네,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삼십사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삼십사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돌판 처음 것과 같이 다듬어 만들라. 내가 깨트린 처음 판에 있던 말을 내가 그 판에 쓰리니 아침까지 준비하고 아침에 시내 산에 올라와 산 꼭대기에서 내게 보이되 아무도 너와 함께 오르지 말며 온 산에 아무도 나타나지 못하게 하고 양과 소도 산 앞에서 먹지 못하게 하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처음 판에 있던 말을 내가 그 판에 쓰리니 라는 말씀 제목 가지고 함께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 이루어지기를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삼십이 장에는요, 금송아지의 사건이 등장합니다. 하나님과 언약에 맺었, 언약 관계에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하나님을 버리고 금송아지를 만듦으로 하나님과의 생명으로 맺은 언약이 깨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삼십삼 장 우리가 계속 살펴본 대로 모세라는 한 사람의 중보 기도와 또 이름 없는 레위인들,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그대로 그 명령에 따르는 헌신하는 자들의 헌신, 순종하는 자들의 헌신으로 인하여 이제 우리가 오늘 읽은 창세기, 아, 출애굽기 삼십사 장에 보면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언약이 이제 구체적으로 조금씩 조금씩 회복되어져 가고 있습니다. 자, 이제 하나님과 언약이 깨어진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과정을 통해서 이제 어떤 준비를 통해서 하나님과의 그 생명의 관계가 회복되어지는가? 자, 그 과정이 이제 우리가 오늘부터 읽은 출애굽기 삼십사 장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자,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 특별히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표하는 모세에게 너와 내가 그리고 너와 모든 이스라엘 관계를 회복하기 위하여 어떤 준비를 하라고 말씀하셨는가? 자, 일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돌판 둘은 돌판 둘을 처음과 같이 다듬어 만들라. 내가 깨트린 판에 있던 말을 내가 그 판에 쓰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 하나님과의 언약이 회복되기 위해서 하나님은 모세에게 처음 그 두 돌판을 다시 다듬어 만들라 라고 기록되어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언약이 깨어졌을 때 똑같이 동일하게 깨어진 그 돌, 돌판을 모세에게 똑같이 다듬어 만들어내라 라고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이유는 처음에 그 돌판에 새겼던 율법, 그 말씀을 다시 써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돌판을 만들라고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송아지 사건이 원인이 되어서 시내산에서 하나님과의 맺은 언약이 깨어졌습니다. 그 결과 이스라엘에게 나타난 크나큰 문제는 하나님이 더 이상 함께하지 않으시겠다는 겁니다. 자, 이제는 너희들끼리 가라. 가나안 땅도 줄 테니까, 젖과 꿀이 흐르는 땅도 줄 테니까 내가 약속은 해서 그 땅을 주겠지만 나는 함께 가지 않겠다. 자, 그리고 하나님과의 언약이 깨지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는 그들에게 가장 큰 문제는 돌판이 깨어졌다는 겁니다. 즉, 그들에게는 이제 더 이상 말씀, 율법, 계명들이 사라졌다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가 깨어졌다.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지 않는다. 그 증거는 무엇인가? 우리에게 말씀, 율법, 계명들이 사라졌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오늘 이곳에 모여있는 우리가 누구나 하나님이 아닌 다른 우상에 빠질 수도 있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이제 하나님과의 완전한 언약이 회복되었다. 그래서 하나님이 오늘 나와 정말 함께 하신다. 주님 하나님이 오늘 예수 그리스도로 여러분과 정말 함께 하신다. 그 구체적인 증거가 무엇이냐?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여러분들이 하나님과 함께 하시는 증거, 우리가 무엇으로 찾을 수 있냐는 말입니까? 우리는 꼭 눈에 보이는 환경이나 내가 원하는 것으로 주님 저와 함께 하시지요? 주님 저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언약이 맺어진 것이지요? 그렇게 눈에 보이는 것으로 증명하고자 한다는 겁니다. 뭐 성공이나 건강이나 물질이나 뭐 직장이나 어떤 사람을 만나는 것이나 무언가 내가 원하는 바를 이루고 잘 되는 것. 자, 물론 하나님과의 언약의 그 증거가, 회복된 증거가 그런 것으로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가장 결정적이고 가장 분명한 것, 세상의 모든 것을 다 가졌다 할지라도 이거 우리가 우리의 마음에 품지 않으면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가 회복된 것이 아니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시는데, 바로 그것이 무엇이냐? 주님의 말씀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적힌 그 깨어진 두 돌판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시 주어질 때 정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이 분명한 것처럼 저와 여러분 안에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이 새겨지고 있다면 그것이 우리가 언약 관계에 세워진 백성의 증거요, 주님이 저와 여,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증거, 그 분명한 증거라는 것입니다. 자, 이스라엘의 역사를 이제 우리가 출애굽기를 떠나서 이제 시간이 흘러 이제 사무엘상 열왕기상으로 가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정복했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우상숭배에 빠집니다. 하나님을 버리고 그들이 왕을 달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사울왕을 세우고 그리고 다윗왕을 세웁니다. 그리고 이어서 솔로몬 왕이 세워지죠.
그런데 이스라엘이 이제 우상숭배에 빠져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갈라집니다. 그때 어, 등장하는 유명한 왕이 여로보암이라는 왕입니다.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 이 여로보암은 어, 자신의 그 나라를 잘 다스리기 위해서 북이스라엘은 성전이 없다는 이유로 금송아지를 똑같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만들어내고 맙니다. 그래서 전 이스라엘이 북이스라엘이 하나님이 아닌 금송아지의 신상에 절하도록 죄에 빠뜨린 왕이 여로보암 왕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세운 그 뒤에 수많은 왕들이 다 누구를 따라했냐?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 왕의 죄로 똑같이 걸어갔다. 다 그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 모든 백성을 우상숭배에 빠뜨렸던 그 죄를 가볍게 여기는 아합까지 등장하면서 이스라엘은요, 마치 이 출애굽기의 역사가 반복되어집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셨는데 그 말씀을 잃어버린 백성, 중간에 뭐가 있었냐? 우상숭배에 빠져버렸다는 겁니다. 자, 그렇게 이스라엘의 모든 열왕기의 왕들의 그 역사들을 살펴보면 다 우상숭배에 빠졌는데, 이제 아, 이스라엘이 이렇게 하면 회복될 수 있구나. 아, 이스라엘이 이 왕이 다스릴 때처럼 살아가면 그래도 하나님과의 언약이 회복될 수 있구나. 그런 소망을 보여주는 한 왕이 등장하는데 바로 요시야라는 왕입니다. 이 왕이 여덟 살 때 성전을 보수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나서 한 가지 놀라운 것을 성전에서 찾아내는데 바로 버려졌던 율법책을 발견하지요. 그래서 이 어린 왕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날 철저하게 회개하며 자신의 옷을 찢고 그가 눈물을 흘립니다. 우리나라가 이렇게 무너진 것이, 내가 이렇게 무너진 것이, 모든 백성이 이렇게 하나님과의 관계가 다 깨어진 것이 우상숭배구나 라고 깨닫게 한 그 한 가지 방법은 바로 말씀을 읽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율법책을 읽고 이 요시야 양은 이방들에게 예배했던 그 모든 예배를 없애고 유월절을 지키며 모든 금송아지와 우상들을 다 깨뜨립니다. 그렇게 이스라엘이 회복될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준 요시야 왕에 대해서 성경은 이렇게 기록, 기록합니다. 열왕기, 열왕기 하 이십삼 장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요시야와 같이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며 힘을 다하여 모세의 모든 율법을 따라 여호와께 돌이킨 왕은 요시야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그와 같은 자가 없었더라. 아멘. 지금 우리가 배우고 있는 이 모세의 율법, 이 율법에 따라서 여호와께 돌이켰다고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누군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졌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이 오늘 충만하게 느껴지지 않다, 주님이 정말 멀리 계신 것만 같다, 우리가 다시 여호와께 돌이킬 수 있는 성, 성경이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방법은 율법, 말씀, 그의 계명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 주님께 다시 돌아가고 싶다면 여러분, 다른 방법을 주님께서 말씀하지 않으셨다는 겁니다. 바로 이 말씀 앞에 다시 서라는 겁니다. 이 말씀을 다시 읽어내라는 겁니다. 이 말씀대로 다시 살아내라는 겁니다. 이 주신 말씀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붙잡고 아멘으로 응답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야 언약이 회복되고 그래야 오늘 저와 여러분 안에 주님 정말 살아계시는구나, 아멘이지요, 그렇게 되는 방법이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지나가는 사람, 나와 전혀 관계가 없는 사람 아무나 붙잡고 하루 종일 얘기하지 않습니다. 부모와 자녀가 되거나 우리가 친밀한 관계가 있어야 붙잡고 밤새도록 얘기할 수 있는 것 아닙니까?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어야 만나서 밥을 먹으며 뭐 커피숍에 가던 붙잡고 우리가 전화를 하던 만나서 얘기할 수 있는 것 아닙니까? 주님이요, 회복된 사람들에게 말한다는 겁니다. 너와 내가 관계가 회복된 그 친밀한 사람들, 내가 사랑하는 자녀들, 내가 거룩한 소유 삼은 사람들, 주님께 돌아오기 원하는 사람들, 그 사람 붙잡고 얘기하시지요. 아무나 얘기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인격적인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인격이 있으시기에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신다는 겁니다. 성경은 분명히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 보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이 구약에 기록된 하나님의 뜻이 우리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저와 여러분에게 이루어졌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말씀으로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셨는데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아닙니까? 그분이 우리에게 오셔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이 되신 분이 죽으시고 부활하사 저와 여러분에게 살아 계십니다. 이제 우리가 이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를 믿는 자들은, 그와 정말 함께하는 자들은 오늘도 말씀을 붙잡고 내 마음에 그 말씀 새기며 살아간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즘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진 것 같처럼 느껴집니까? 하나님이 정말 나와 함께 하심이 오늘도 아멘 되어지지 않으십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길은요, 말씀을 듣고 말씀을 새기며 그 말씀에 아멘으로 응답하는 기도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이 서 있는 이 새벽 기도의 자리가 주님이 주신 큰 은총의 자리라는 겁니다. 어제 모세가 하나님께 여쭈어봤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은총이 우리에게 임한 그 구별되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내게 보여주시옵소서. 정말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 증거가 뭐냐고 모세는 애통해하며 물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다시 내가 깨트린 돌판을 만들어 와라. 그리고 내가 그 판에 다시 내가 너에게 했던 말을 다시 새겨주겠노라.
오늘도 주님이 여러분의 마음에 말씀을 새기시기 원합니다. 어제도 그랬고 오늘도 그랬고 내일도 그랬고 주님은 하나님의 영광, 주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심을 보여주기 위해서 여러분의 판에 다시 말씀을 새기기 원하십니다. 그 놀라운 은총 가운데 있는 여러분이 이 세상에서 가장 축복받은 자임을 확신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며, 혹여 하나님과 멀어진 관계가 있는 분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나의 우상숭배로 나의 죄로 멀어진 것처럼 느껴지신 분들이 있다면 다시 여호와께, 하나님의 말씀 앞에 돌아오시는 여러분 되셔서 주님과 온전한 관계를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이 말씀대로 붙잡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 말씀입니다.